제11장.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거주하였고 그 남은 백성은 제비 뽑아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거주하게 하고 그 10분의 9는 다른 성읍에 거주하게 하였으며 예루살렘에 거주하기를 자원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백성들이 복을 빌었느니라. 이스라엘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솔로몬의 신하들의 자손은 유다 여러 성읍에서 각각 자기 성읍 자기 기업에 거주하였느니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그 지방의 지도자들은 이러하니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 몇 명이라. 유다 자손 중에는 베레스 자손 아다냐이니 그는 웃시야의 아들이요 스가랴의 손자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스바댜의 현손이요 마할랄렐의 오대손이며 또 마아세야니 그는 바룩의 아들이요 골호세의 손자요 하사야의 증손이요 아다야의 현손이요 요아립의 오대손이요 스가랴의 육대손이요 실로 사람의 칠대손이라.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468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 여사야의 칠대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래 등이니 모두 928명이라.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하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
9월 22일 주일 거룩한 성 느헤미야 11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오늘 11장은 백성들이 이제 예루살렘 성읍 안으로 이주하는 그런 내용을 다룹니다. 느헤미야 7장에 오늘 본문의 배경이 나와 있는데요. 7장 4절에 성읍은 크고 넓으나 인구가 얼마 안 되고 제대로 지은 집도 얼마 없었다. 요 구절은 이 느헤미야가 성벽을 다 재건한 후에 뱉었던 고백입니다. 성읍이 너무나 크고 넓어요. 그런데 그 안에 있는 가옥들, 집들은 이미 다 불에 타 있고 제대로 된 집이 얼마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성벽은 지었지만 이 성벽을 지킬 만한 백성들, 특별히 예루살렘 성읍 안에 주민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 안에 살 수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느헤미야는 백성들을 예루살렘 안으로 이주시키기로 작정합니다.
1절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자리 잡았다. 먼저 백성의 지도자들이 솔선수범하는 거죠. 백성의 지도자들, 가문의 어른들, 족장들, 또 아니면 종교 지도자들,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겠죠. 그러니까 이 성벽을 지었을 때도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먼저 북쪽의 성읍을 지었잖아요. 먼저 솔선수범한 것처럼 이 예루살렘 이주하는 것도 백성의 지도자들이 먼저 자리를 잡습니다. 나머지 백성은 주사위를 던져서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살게 하고 10분의 9는 저마다 자기의 성읍에서 살게 하였다. 백성들은 제비 뽑기로 이주를 결정합니다. 강제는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온 가족이 이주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가족과 헤어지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성읍을 거룩한 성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이 있고 또 이 성읍으로 이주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강조하기 위해서 거룩한 성이라 표현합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이게 제비 뽑기거든요. 잠언 16장에 제비는 사람이 뽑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 인터넷에 이 제비를 검색해 보니까 결정하기 어려운 문제나 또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서 일종의 신탁 도구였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는 도구였어요. 그런데 다른 나라와는 다르죠. 주술이나 미신 같은 차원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제비 뽑기에는 신앙이 있었습니다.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이 세상에 우연한 일은 하나도 없고 모든 일의 결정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이 신앙에서 출발한 제도가 바로 제비뽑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순종을 이끌어내는 방법 중에 하나였죠. 성경에도 이 제비뽑기가 많이 등장합니다. 이 가나안 땅을 선택할 때도 제비를 뽑았고요. 또 사울왕을 선택할 때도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범죄자를 찾을 때도 제비를 뽑았어요. 그리고 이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맛디아를 뽑을 때도 제비를 뽑았습니다. 2절 스스로 예루살렘에서 살겠다고 자원하는 사람 모두에게는 백성이 복을 빌어 주었다.
아침에 주석을 보니까 이 자원하는 사람, 이 사람은 앞에 나와 있는 제비 뽑은 사람과 좀 달라 보이지만 바로 그 사람이라고 해요. 제비를 뽑았기 때문에 자원해서 기쁨으로 이주를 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저는 반대로 해석을 하고 싶어요. 제비 뽑은 사람과는 별개의 사람이죠. 스스로 자원한 사람. 만약에 이 자원한 사람도 제비를 뽑은 사람과 마찬가지라면 이렇게 따로 구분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예루살렘으로 이주하는 총량은 정해져 있습니다. 백성의 10분의 1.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스스로 자원했다. 구분돼서 이렇게 적어놓은 것 같아요. 이 자원하다라는 히브리 단어는 재촉하다, 강권하다, 자극하다, 감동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느헤미야의 명령에 의해서 또 사람들이 제비를 뽑아갈 때 아무래도 이 거룩한 성읍에 성전 가까이 살고 싶어 했던 사람들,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였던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들에게 백성의 복을 빌어주었다. 왜 복을 빌어주었을까요? 아무래도 그 당시 예루살렘 성읍은 오늘날의 관광지가 아니죠. 전쟁의 한복판이었고 겨우 이제 막 복구한 그런 성읍이었습니다. 언제 또다시 무너질지, 언제 또다시 다른 이방 나라가 쳐들어올지 모르는 성읍이 바로 예루살렘 성읍이었죠. 그러나 믿음으로 들어갑니다. 성전 가까이 들어갑니다. 자원해서 하나님이 감동을 주셔서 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3절. 예루살렘에 자리를 잡은 지방 지도자들은 다음과 같다. 앞에도 나와 있지만 이제 성읍 안에 들어간 사람들과 또 성읍 바깥에 퍼진 사람들을 이제 구분해서 설명합니다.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 곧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성전 막일꾼과 솔로몬을 섬기던 종의 자손은 각자가 물려받은 땅인 유다 여러 성읍에서 살고, 이 사람들도 제사장, 레위 사람, 지도자이지만 예루살렘 성읍 바깥에서 조상이 물려준 땅에서 살게 됩니다. 퍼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아까 제비를 뽑았던 10분의 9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이 성전의 막일꾼, 이 개역개정인 느디님, 느디님이란 사람들인데 다윗과 솔로몬이 전쟁 가운데서 포로로 잡아온 사람들입니다. 자연스럽게 노예가 되면서 이스라엘로 흡수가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여러 성읍에 퍼져 살고 4절 유다와 베냐민 자손 가운데서 일부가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특별히 여러 자손이 많아요. 더 있습니다. 그런데 대표적인 이 지파가 남유다의 유다와 베냐민이기 때문에 요 두 지파를 거론하면서 이 사람들이 10분의 1이 되어서 또는 자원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살게 됩니다. 같은 구절인 역대상 9장에는 유다 자손, 베냐민 자손, 그리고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가운데서 예루살렘에 자리 잡은 사람은 다음과 같다. 그러니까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이 여전히 남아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역대상, 여러분 우리가 열왕기 상하를 공부할 때, 묵상할 때 역대상을 많이 펼쳐봤잖아요. 사울과 다윗, 솔로몬의 이야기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 역대상 1장부터 9장까지는 이 아담의 족보, 그리고 포로 귀환한 사람들의 명단이 똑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보시면 이스라엘 지파들의 족보가 나오고요. 또 레위 자손들의 족보, 또 다윗의 족보, 또 베냐민 사울 왕의 족보들이 계속해서 역대상 앞에도 등장을 합니다. 요것도 느헤미야와 비교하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에도 아셀 지파에 속하는 비누의 딸 안나라는 여예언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않고, 그러니까 예루살렘 주민으로서 아셀 지파도 살고 있었다. 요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 유다 자손으로는 아다야가 있다. 역대상에는 우대라고 나옵니다. 그의 아버지는 웃시야요. 그의 윗대는 스가랴요. 그의 윗대는 아마랴요. 그의 윗대는 스바댜요. 그 윗대는 마할랄렐이요. 그 윗대는 베레스이다. 지금 이 아다야를 소개하면서 이 사람이 이제 유다 자손인데 이 사람의 조상이 누구냐? 베레스라는 거예요. 베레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 유다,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가 며느리 다말과 동침하여 낳은 쌍둥이가 베레스와 세라입니다. 베레스가 쌍둥이 형이죠. 베레스에서 다윗이 나오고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이렇게 아다야는 유다의 자손이다.
5절. 그 다음으로는 마아세야, 역대상에는 아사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아세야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바룩이요, 그 윗대는 골호세요, 하사야요, 아다야요, 요야리비요, 스가랴요, 실로 사람의 아들이다. 여기서 아들은 다 자손입니다. 자손. 자손들이다. 실로 사람의 자손들이다. 이 마아세야. 마아세야도 유다 자손이에요. 실로 사람의 아들이다. 이 실로가 누구냐면 그 유다의 막내 아들 셀라를 말합니다. 셀라의 자손이 마아가야이다. 6절. 예루살렘에 자리 잡은 베레스의 자손은 모두 468명이고 그들은 모두 용사였다. 베레스의 자손이니까 이제 유다의 자손이에요. 이 사람들은 용사였다. 용사. 그러니까 좀 군사적인 힘이 있고 군사적인 그런 전술이나 기초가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죠. 이 성전과 성읍을 지키기에 안성맞춤인 사람들이었습니다. 7절. 베냐민 자손으로는 살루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므술람, 그 윗대는 요엣, 브다야, 골라야, 마아세야, 이디엘, 여사야이다. 이 살루라는 사람은 베냐민 자손인데 지금 유다와 베냐민 자손이 예루살렘으로 이주하였다라는 것을 설명하는데 이 베냐민 자손 살루는 조상이 끊깁니다. 이 여사야까지만 소개되는데 족보가 끊겨요. 더 위에 있는데 베냐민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중간에 끊기는 것은 아무래도 여러분 그 사사시대 때 이 베냐민과 다른 지파들이 큰 전쟁을 일으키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살루가 어느 족보의 사람인지 아까 유다 자손처럼 자기 조상 시조를 설명하지 못합니다. 8절. 그를 따르는 자는 갑배와 살레를 비롯하여 928명이었다. 역대상에는 956명인데 아마 이게 사본상의 오류이거나 아마 다른 자손이 포함이 되었을 것입니다. 9절. 시그리의 아들인 요엘이 그 우두머리이고 핫스누아의 아들인 유다는 그 도성의 제2구역을 다스렸다. 요엘이 그 우두머리다 라는 말은 지금 이 앞에 나와 있던 이 군사들, 용사들의 대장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읍 수비대의 대장이 바로 요엘이다. 아무래도 유다 총독 느헤미야가 이 사람을 지명하고 세웠겠죠.
그러니까 보시면 예루살렘 성읍의 총량은 백성의 10분의 1이에요. 오늘 11장에 나와 있는 명수를 다 합해보니까 대략 3,000명 정도 더라고요. 3,000명. 아마 그 1차 기한이 4만 명이니까 4만 명의 10분의 1, 4,000명, 3,000명이지만 아마 그런 숫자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유다 자손은 아다야와 마아세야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468명. 그리고 베냐민 자손은 살루가 있는데 928명. 이들 모두가 성읍을 지키러 들어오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읍으로. 그리고 우두머리 요엘이 지휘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제 성전 곳곳을 수비를 시키는 거죠. 아무래도 자기 집 앞에 성벽을 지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스누아의 아들인 유다는 그 도성의 제2구역을 다스렸다. 그 도성의 제2구역, 요것도 조금 해석이 다른데 2구역, 예루살렘 성읍의 두 번째 구역. 그런데 느헤미야 당시는 성읍이 이렇게 좁은 성읍이어서 두 번째 구역, 서쪽으로 더 확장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게 개역개정에는 뭐 버금가다, 두 번째이다 라고 해석을 하는데 아마 요엘은 대장이고 아마 유다는 두 번째 부대장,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2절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살겠다고 자원하는 사람, 자원하는 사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루살렘은 어디일까요? 교회? 예배당일까요? 예수님이십니다. 예루살렘이 예루살렘인 이유가 그 안에 성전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성전 되시는 우리 주님이 오늘 우리의 집입니다. 오늘 우리의 집은 예수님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살겠다고 오늘도 스스로 자원하시고 기뻐하시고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오늘도 우리가 예루살렘 성읍으로 자원하여 이주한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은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예수가 하나님이심을 믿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결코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으신다. 지금도 죄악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길 원하고요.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이 구원을 계속해서 완성해 가고 싶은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보다 더 우리 문제를 더 크고 더 아프게 여기시고 기도하시는 우리 성령님에 따라 다시 한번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주소가 어디인지 다시 확인하게 하옵소서. 오늘 나의 주소, 오늘 나의 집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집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돌아갈 고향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영원히 머물 안식처입니다. 내가 피하고 오늘도 피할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오늘도 억지로 억지로 그 길을 걸어가지 않게 하시고 자원하여, 스스로 자원하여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감동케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확신케 하시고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끌고 가 주십시오. 이 자원하는 마음이 영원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영원히 교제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단 한 가지 소원입니다. 아버지, 이 기쁨의 순간이 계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